지금 손은 안 대고 있는데 야외에서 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하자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RC에라에서 출시한 C189라는 헬리콥터인데요. C189는 MD 헬리콥터라고 맥도넬 더글래스 헬리콥터 회사에서 제작하는 MD530F 모델을 그대로 재현한 스케일 장르입니다. MD500 같은 시리즈는 미국의 경량 유틸리티 민간 및 군용 헬리콥터 제품군인데, 일단 unboxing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헬기 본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조종기, 배터리 지금 하나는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배터리 두 개가 있고, 여분의 프로펠러하고 드라이버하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모델명은 C189, 같은 회사에서 나온 C129V2도 있는데 이 정도 크기 사이즈가 나게 되는데, 이게 아마 예전 엔진 헬기로 치면 크기가 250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터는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DC 모터가 들어가 있었는데, 얘는 앞 뒤로 brushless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brushless 모터는 앞에는 1807 brushless 모터고 뒤쪽은 1103 모터입니다. 가격은 배터리 하나인 버전이 132불, 요즘 환율이 많이 올라서 한 17만원 정도가 되고요. 정면이고요. 왼쪽 측면입니다. 디테일 정말 잘 구현했어요. 뒤에서 봤을 때 모습이고, 쪽 측면, 위에서 봤을 때 오엽입니다. prop이 5개 있는 오엽이고요. 뒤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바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335mm, 그리고 높이는 126mm고요. 그리고 prop의 사이즈는 320mm입니다. 무게는 228g으로 면허는 필요 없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해치를 열면 왼쪽으로 밀고 빼주면 나옵니다. 7.4V 1200mAh로 한번 충전하고 15분 정도의 비행이 가능하고 완충까지는 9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이쪽 보시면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전원 버튼이 깜빡깜빡 거리는데 얘는 앞에 해치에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헬리콥터에 불이 나오게 됩니다. 디자인은 MD 헬리콥터의 MD530F를 그대로 재현한 스케일 장르로 꽤 잘 재현했고요. 최근 입문용 헬기들을 많이 살펴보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꽤 썩 괜찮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디를 포함한 tail rod, 프로펠러, 로터 등은 모두 플라스틱이고요. 안쪽에 같은 경우에는 금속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조종기와 binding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해치를 연 상태에서 저 조종기의 전원을 위로 올려줍니다. 배터리를 삽입한 상태에서 얘를 조종기를 위로 올렸다가 내리면 binding 되거든요. 라이트를 해치에다가 연결해주고 자이로 calibration을 하셔야 되는데 7시 방향으로 놓으면 자이로가 이제 수평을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7시하고 5시 방향으로 밀어주면 끌 때는 마찬가지로 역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꺼져요. 스피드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실내에서야 뭐 1단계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바람이 셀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오늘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었어요. 초속 한 4에서 5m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3단으로 했을 경우엔 야외 비행이 가능했습니다. 오늘 저쪽에 보시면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고 있어요.
바람 너무 많이 불어.
바람이 4 정도? 저 뒤쪽에 보면 나무 같은 거 막 휘어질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바람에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헬기들을 날리면 걔가 이제 바람 영향을 많이 받는데 얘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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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람이 세서 밀려나오고.
너무 가까이서 날려. 위험해.
스피드가 있거든요. 3단계로. 지금 한 2로 올려봤어요.
좀 낫지? 아까보다 낫네.
훨씬 낫네.
예. 너무 둔해서 그랬던 거야.
아, 그래. Hovering도 꽤 잘 됩니다.
좀 더 안정적이네. 3단이 더 편할 것 같아요, 바람 때문에. 오, 와, 진짜 헬기 같아, 이렇게 놓으니까. 와, 이렇게 하니까 헬기 같네, 진짜. 밑에서 보니까.
얘는 긴급 정지 버튼이고요. Trimming 버튼이에요. 그래서 헬기가 뭐 왼쪽으로 자꾸 쏠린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고요. 뒤로 온다 그러면 얘를 반대로 앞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 trimming 버튼은 거의 만지실 일이 없을 거예요. 이건 자동으로 take off 이륙하는 거고, 얘를 누르면 자동으로 착륙을 해줍니다. 총평을 해보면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실 헬기를 그대로 잘 재현을 했고요. 그리고 hovering이나 비행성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뭐 재미있게 실내와 실외에서 가지고 놀기 좋은 듯한데, 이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헬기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실내에서 비행하는 거는 초보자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종하실 때는 야외에 나가서 안전한 곳에서 시야가 확보되고 공간이 확보된 지역에서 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전 토이 헬기랑 다르게 브러시리스 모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살에 닿거나 그러면 다치실 수가 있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